하나님께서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모세에게 나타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 땅에서 구원하라 명하십니다. 모세는 도저히 자신이 없어서 하나님께 자신은 할 수 없다고 답하기도 하고 다른 사람을 보내시라며 계속해서 변명을 하였지만 결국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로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이 어눌한 모세를 위해 말을 능숙하게 잘하는 아론을 모세와 함께 바로왕 앞으로 보내시게 되죠. 그리고 그곳에서 바로왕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허락을 요구합니다. 바로왕은 단칼에 거절하였고 하나님께서는 바로왕이 거절할 때마다 재앙을 내려 총 10가지 재앙을 애굽 백성과 애굽 땅에 허락하십니다. 첫 번째, 나일강이 피로 변하다. 두 번째, 개구리가 뒤덮는 재앙. 세 번째, 이가 들끓는 재앙. 네 번째, 파리떼가 집집마다 가득하였으며, 다섯 번째, 들에 있는 가축에게 전염병이. 여섯 번째, 사람과 가축에게 악성 종기. 일곱 번째, 애굽 땅에 우박이. 여덟 번째, 애굽 전역에 메뚜기 떼가. 아홉 번째, 앞을 볼 수 없는 흑암. 마지막 10번째 재앙은 장자의 죽음이었습니다. 애굽에 내려진 10번째 재앙으로 자신의 큰아들을 잃게 된 바로왕은 큰 슬픔에 빠지게 되고 결국 이스라엘 민족들을 보내주기로 마음을 먹게 되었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 생활에서 해방되어 애굽을 떠나게 되었고, 시간이 지나 화가 잔뜩 난 바로왕은 또다시 애굽군을 통해 이스라엘인들을 잡으라는 명을 내렸습니다. 어마어마한 군대를 이끌고 애굽군들이 이스라엘인들을 턱끝까지 쫓아오게 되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바다에 막혀 좌절하게 되었으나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홍해바다를 가르시고 모든 이스라엘 민족이 갈라진 바다를 통해 무사히 도망치게 되었습니다. 애굽군들은 그 홍해바다에 빠져 죽게 되었죠. 이것이 그 유명한 모세의 기적입니다. 그 뒤 기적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지나게 되는데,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 생활에서 해방되어 애굽을 떠나게 되었고, 시간이 지나 화가 잔뜩 난 바로왕은 또다시 애굽군을 통해 이스라엘인들을 잡으라는 명을 내렸습니다. 어마어마한 군대를 이끌고 애굽군들이 이스라엘인들을 턱끝까지 쫓아오게 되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바다에 막혀 좌절하게 되었으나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홍해바다를 가르시고 모든 이스라엘 민족이 갈라진 바다를 통해 무사히 도망치게 되었습니다. 애굽군들은 그 홍해바다에 빠져 죽게 되었죠. 이것이 그 유명한 모세의 기적입니다. 그 뒤 기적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지나게 되는데, 광야는 낮에는 40에서 50도까지 기온이 오르고 밤이면 영하로 떨어지고 물조차도 구하기 힘든 아주 열악한 곳입니다. 많은 이스라엘 백성이 그곳을 거쳐 가나안으로 가는 길에 하나님께서는 낮에는 구름 기둥 그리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을 따뜻하게 그리고 시원하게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시는 기적을 보여주십니다.